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도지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도지코인이 최근에 고점을 찍고 상승과 조정, 상승을 보였다가 다시 한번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죠. 지금 현재 뭐 삼각형 패턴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삼각형 패턴 여러분들 이 안에 갇혀가지고 등락을 거듭하고 있는 그런 진행 상황 중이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제는 꼭지점 부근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삼각형 패턴에서 항상 이 꼭지점 부근은 뭐다? 변곡의 구간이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변곡의 구간이기 때문에 방향성이 위 또는 아래로 결정될 수 있는 상당히 중요한 구간에 놓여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그만큼 과거에 어마무시하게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대시세를 분출했었던 그런 코인이죠. 자, 그만큼 끼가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한번 가면은 대차게 상승할 수가 있다. 최근에 드디어 바닥권에서 지루하게 횡보를 보이다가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탄력적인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과거에 비해 여러분들 아직 상승하지도 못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만큼 어마무시하게 끼가 있는 코인이기도 합니다. 자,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주봉을 한번 볼게요. 자, 이 주봉을 보시게 되면 어떤 그림이에요? 자, 오랜 기간 동안 이 박스권 안에 갇혀서 등락을 거듭을 했었죠. 자, 지난 2022년도부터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을 계속 반복하다가 드디어 이번에 박스권 상단을 돌파를 했습니다. 이 박스권 기간이 길면 길수록 지지도 강하지만은 저항성도 강하기 때문에 쉽게 돌파하지를 못해요. 하지만 한번 돌파하기가 어려울 뿐이지 돌파하게 돼 버린다면은 그야말로 대차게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과거에는 이 라인이 뭐예요? 강한 저항선이었죠. 박스권으로 진행이 되다가 박스권 이 라인에서 이제는 돌파하는 순간 어떻게 됐다? 저항선이 강한 지지선 작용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도지코인이 돌파하고 난 다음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과거에 이 매물대 박스권 상단을 이탈하지 않고 아래꼬리가 달리거나 이 양봉 캔들이 만들어지면서 지지를 받고 있어요. 자, 거기에 대한 신뢰도는 뭐다? 박스권에서 형성되었었던 이런 대량의 거래량입니다. 대량의 거래량이 터질수록 그만큼 지지에 대한 신뢰도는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도지코인이 확실하게 지지를 받고 있죠. 그렇다면은 어떻게 된다? 여기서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크게 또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해드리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을 돌파하지 못하다가 박스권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고, 두 번째, 신고가를 경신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도지코인은 어때요? 박스권에서 드디어 오랜 기간 동안 돌파하지 못하다가 드디어 돌파 후에 첫 번째 조정인 만큼 여기에서는 보다 반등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다. 그래서 이 도지코인은 현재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올 가능성보다는 제한적이고 오히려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리고 시장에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게 뭐예요? 지금 금리 인하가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자, 코인 시장이 과거에 고점을 찍고 본격적으로 하락 추세로 전환했을 때 이때 무엇을 발표했다? 금리 인상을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주식도 코인도 모두 다 곤두박질 쳤다라면은 이제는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만큼 저점에서 코인 시장도 그리고 주식 시장도 살아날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앞으로에 대한 긍정적인 재료, 호재, 전망을 봤을 때 지금 이 도지코인은 보다 상당히 매력적인 구간에 놓여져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코인들은 계속 고점이 점점 낮아지면서 시장에서 소외를 받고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오히려 도지코인은 어때요? 저점이 높아지고 있죠. 그만큼 다른 코인들보다 강하고 더군다나 요즘 뭐 시바이누, 뭐 페페, 그리고 뭐 도지코인 이런 코인들이 올라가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왜 올라가고 있느냐? 요즘 또다시 밈코인들이 주목받기 시작해서입니다. 자, 그런 만큼 밈코인이 한번 갈 때 탄력적이고 끼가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이 도지코인 여러분들 빼놓고 이야기할 수는 없겠죠. 경악을 금치 못할 정도로 파급력이 큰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재 구간 조금 재미없고 지루하더라도 아직은 매도할 타이밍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도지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도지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도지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